반갑습니다. 오늘도 전국에 행복을 배달해 드리고 있는 행복배달원 박부장입니다. 박 부장이 먹고 싶어하는 과일 뭘까요? 네, 바나나입니다. 그리고 왜냐하면 바나나는 먹으면 웃음이 나요. 바나나 킥! <laughs> 바나나를 많이 먹으면 바나나 킥킥킥! <laughs> 그래서 바나나를 좋아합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웃으면서 전국에 행복을 배달해 드리고 싶습니다. 대전의 한화생명에 근무하시는 친누님께서 가까운 또 지인분을 소개시켜 주셨습니다. 어, 누님이 아니면 정말 먹고 살기 힘든 것 같습니다. 누님께서 이렇게 어, 많은 분들을 늘 소개해 주셔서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아, 누님 친구분께서 오셔서 어, 올뉴모닝 차량을 구입해 주셨습니다. 아, 제가 근무하고 있는 어, 이곳 대전 유성의 디오토몰도 있고요. 또 신대동에 어, 이곳 중부매매단지에도 있습니다. 이곳 중부매매단지의 특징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모닝 경차만 어, 백오십여 대 이렇게 집중적으로 모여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시는 모든 차량들을 주행거리, 차량 상태, 가격, 원하시는 것에 포커스를 맞춰서 또 여러분들에게 최상의 차량을 추천해 드릴 수 있는 모든 조건을 갖추고 있는 중부매매단지입니다. 이곳에 좋은 장점들이 많죠. 어, 보시는 것처럼 주변 경관이 정말 좋고요. 어, 또 이곳은 아직까지 어, 재래식 같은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서 어, 여러 운영비 등이 어, 차량을 구입하실 때 어, 절감되는 어, 그런 효과가 있는 고객님들을 위한 참 좋은 중고차 매장입니다. 물론 전산 시스템도 잘 갖춰져 있고요. 언제든지 방문하시면 여러분들에 맞는 맞춤형 경차, 소형차, 중형차, 외제차 모든 차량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어, 누님 친구, 어, 친구분께서 이렇게 방문해 주셔가지고 뭐 볼 게 있겠습니까?
또 오시면 저희가 이렇게 중고차 매장에 엔진, 미션, 또 차량의 하부 상태, 부식 상태 하나하나 진단해 드려서 최상의 차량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차량 구입해 주셨는데 조금 뒤에 신탄진에 안전하게 차량을 행복까지 듬뿍 담아서 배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뉴모닝 차량 구입해 주신 고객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남은 시간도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